You are not the only one. I will always be with you. 김종현의 내가 목사다.
안녕하십니까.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어제 방송을 올리고 오늘 또 방송을 올리는 이유는 오늘 이제 출발하면서 방송을 좀 들으시라고 <laughs> 제가 올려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추석이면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저 같은 경우는 추석이 마냥 그렇게 즐겁지만은 않아요. 여기저기 또 다 왔다 갔다 해야 되고, 이제 나이가 드니까 나이가 많지는 않지만 <laughs> 그래서 나이가 이제 내가 예전에 늘 명절을 제가 받았잖아요. 명절을 제가 받았는데 이제 명절을 베풀어야 될 나이가 되니까 돈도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해야 될 일도 많고, 정말 추석이 불편한 날이 됐어요. 그래도 여기저기 이제 오랜만에 1년에 한두 번씩 만나잖아요. 자주 못 보는 분들도 만나게 되고, 그래서 그런 기쁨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가끔 조카들이나 이런 이제 어린 아이들이 얼마나 컸는가도 이제 보게 되고요. 벌써 우리 가족의 조카 중에 한 친구는 이제 조만간에 30이 다 돼가는 나이가 되고, 뭐 대학을 졸업하려고 하는 친구도 있고요. 초등학교에 들어간 녀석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아이들이 이제 자라는 모습도 보기 좋고 궁금해지고 그렇죠. 이제 나이가 들수록 예전에 10,000원만 주면 됐던 용돈이 이제는 더 올라가야 되고, 뭐 이제 그런 불편함이 있죠. 그래서 많이 챙겨야 되니까 썩 좋아지는 것만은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쁜 날은 기쁜 날입니다. 여러분, 이 방송을 혹시나 듣고 내려가시는 분들이 계실지도 모를 것 같아요. 근데 뭐 다른 좋은 팟캐스트들이 많으니까 그런 이제 추석 특집 팟캐스트도 많이 하잖아요. 그런 방송을 들으면서 내려가시는 분도 있을 텐데요. 우리 방송 내가 목사다, 이 방송을 들으시는 여러분들은 이런 부분들을 좀 고민해 봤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제가 해보고요. 오늘 이야기는 추석 이야기입니다. 추석 이야기. 추석과 교회 이야기. 여러분, 어쩌면 며느리 되신 분들은 좀 많이 힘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추석이, 명절이 막 힘들잖아요. 집에서 맨날 밥하고 살림하는 것도 힘든데 그날 가서 대식구들 살림하고 막 이러니까 힘들잖아요. 남편분들 시댁에서 아내한테 잘하십시오. 남편분들 아내한테 잘하시고요. 안 좋은 일이 생기면 남편들이 아내에게 뭐라고 하기보다는 뭐라고 하는 시누이와 시어머니에게 남편분들이 한마디만 해주면 아내가 훨씬 더 도움이 될 겁니다.
남편들이, 그러니까 아내가 이걸 듣고 남편한테 이렇게 이야기하지 마시고요. 남편분들이 좀 들으시고 <laughs> 좀 실천을 하시면 좋겠어요. 좀 실천을 하시면 좋겠고, 관계가 다 좋아도, 아무리 관계가 좋아도 시댁은 시댁이에요. 시는 시고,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이 조금 더 그 부분에 대한 고민을 조금만 하시면 좋겠습니다. 내 아내잖아요. 우리 아내잖아요. 우리 애들 엄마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을 사랑해주고 지켜줄 사람은 남편밖에 없어요. 그거 하나 믿고 시집 온 거 아니에요? 여러분이 돈이 얼마나 있다고 돈 보고 시집 왔겠습니까? 그거 하나 믿고 온 거니까 여러분이 조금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거 뭐 100번 강조해도 제가 매번 명절 때마다 똑같은 얘기 하는 거예요. 비슷한 얘기 하는 건데요. 아내를 잘 부려먹을 수 있는 묘안이 있다면, 여보 고맙다. 당신 때문에 지금 우리가 지금 잘하고 있고 당신 때문에 명절이 이렇게 평안하게 잘 가는 것 같고 잘 지내는 것 같으니까 고맙다. 내가 뭐 도와줄 거 있어? <clears throat> 하고 앉아있지 말고 내가 뭐 좀 도와줄까? 집에 아이고 오빠는 그 언니한테 이렇게 이렇게 해요. 막 이렇게 동생들이 뭐라고 할지라도 하세요 한번. 그리고 밥그릇 애들 보고 치우라 그러고 그 상 좀 한번 들여다 주고 그러면 훨씬 좋아질 겁니다. 그거 앉아가지고 아유 여보 고마워 그러지 말고 고맙다는 표시로 상 한번 들여다 주고 아유 좀 한번 일어나면 되잖아요. 그렇게 한번 해주면요 아내가 훨씬 고마워하고 수월하게 할 수 있어요. 그 무거운 상 식구들 다 먹은 거 그거 밥그릇만 해도 한 열댓 개 되는 거 그거 다 해야 되잖아요. 한 끼만 하더라도 그거 좀 남편들이 조금만 신경 쓰면 할 수 있는 거니까요. 그것 좀 도와주세요. 이것만 해도 괜찮아요. 이것만 해도 아내들이 좋아할 겁니다. 저는 가끔 설거지를 하려고 하지만 뭐 알아서 한다고 하니까 제가 그래 고마워 내가 안 하게 해줘서 고맙다 그러고 이제 나오지만 어쨌든 설거지도 할 수 있으면 한번 해보세요. 올해는 뭐 남자들이 설거지 한번 합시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해보든지, 다 안 한다 그래도 혼자서 한번 해보고, 아유 그럼 여동생들이 있으면 아유 언니는 좋겠어 뭐 이렇게 얘기할지라도 비꼴지라도 아 제가 좋아요. <laughs> 평소엔 안 하고요. 오늘만 그러는 거예요. 이럴지라도 그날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아내가 좋아합니다. 아내가 좋아해야 집에서도 아내가 잘해야, 응? 남편도 편하죠. 안 그렇습니까? 여자가 집에서 웃어야 남편도 웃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자를 안해라고 하지 않습니까? 아내, 아내, 안에 있는 해. 해가 밝아야, 해가 웃어야 집안도 밝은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내에게 잘하십시오. <laughs> 나한테 잘해! 그러면 내가 다 잘해주니까 그게 아니고 아내가 웃어야 남편도 웃을 수 있고 가족도 웃을 수 있습니다. 이번 명절, 그런 명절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제발 당부드립니다. 남편이 먼저 뭐라도 한번 해보십시오. 아내 편이 되어주는 남편, 내 편이 되어주는 남편만큼 행복한 아내는 없을 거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교회 얘기를 한번 해보죠. 여러분, 이제 이번 주 주일이 아마 마지막에 여러분 올라오는 날이 될 것 같은데요. 여러분 지금 교회를 옮기려고 하시는 분들 되게 많죠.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 중에 아마 그런 분들이 계실 거라고 하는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 교회 옮기려고 하시죠? 그리고 교회를 떠나고 싶은 마음이 가득하죠? 아, 우리 목사님 왜 저러지 맨날. 아, 나 이 교회 정말 다니기 싫어. 자, 좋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교회를 고르거나 선택할 때 뭘 보고 고릅니까? 괜찮은 교회? 건물? 아니면 교회 프로그램? 아니면 내가 잘 아는 사람이 다니는 교회? 이런 교회 다니십니까? 어느 교회를 여러분들이 선호하십니까? 여러분 한번 좀 고민해 볼 문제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제가 해보는데요. 여러분이 지금 다니고 있는 교회는 어떤 식으로 여러분을 골랐습니까? 어쩌면 제가 어제 방송에도 이야기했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지금 목사에게 너무 의지하고 있지 않은가? 여러분들의 신앙을 목사에게 너무 의지하고 있지 않은가라고 하는 질문을 해봐요. 여러분들 목사에게 너무 여러분들의 신앙을 맡기고 있지 않은가? 그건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성경과 너무 멀어져 있는 삶과 신앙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성경 공부를 안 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성경 지식이 적다는 얘기가 아니고 성경에서 말하는 그런 신앙과 여러분들의 신앙이 너무 멀어져 있다는 거예요. 목사에 의해서 만들어진 신앙. 여러분 그래서 목사가 바뀌면 여러분 교회 전체 분위기와 여러분의 신앙의 방향도 바뀌지 않습니까? A라고 하는 목사가 성령의 불로 불로 막 이렇게 막 하는 목사가 왔어요. 그럼 여러분의 신앙도 어떻게 해요? 마음에 안 들지만 금요 철야 예배 가서 불 받고 막 이렇게 이런 신앙이 됐다가 어떤 목사님은 오면은 말씀만 공부하고 말씀만 읽으면 된다 그래가지고 금요 철야도 안 하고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돼요? 말씀 공부 열심히 하고 성경 공부 열심히 다니잖아요. 그게 여러분들의 신앙의 모습이 목사에게 치우쳐 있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교회를 선택하고 교회에 다닐 때 여러분 뭐에 가장 의존합니까? 목사님의 설교에 여러분들의 대부분의 시간을 사용하죠. 목사님의 설교에 여러분들의 신앙의 모든 걸 맡기죠. 교회의 예배의 한 80%가 설교에 집중되어져 있죠.
자, 그 얘기는 뭔 얘기냐면 여러분들 신앙생활에 대한 것보다는 다른 사람이 주는 그 어떤 메시지에 여러분들의 신앙을 맡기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주도적인 게 아니라 여러분이 행동하고 여러분이 살아가고 있는 그 모든 것의 전부가 여러분들 게 아니라 다른 외부로부터 오는 그런 메시지가 여러분들의 신앙의 전부가 되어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주체가 달라요. 주체가 목사의 설교로서 여러분들의 신앙을 만들어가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신앙을 만들어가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교회를 볼 때 우리 목사님 말씀 너무 좋아라고 이야기하고 우리 목사님 말씀 한번 들으러 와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 목사님 말씀의 설교는 어떤가라고 여러분 설교를 경청하러 가거나 그 설교를 분석하러 가죠. 그래서 저 설교가 내 마음에 드는가 안 드는가가 교회 옮길 때 가장 기준이 되어져요. 맞습니까? 여러분 예배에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이 주일날, 좋습니다. 여러분이 주일날이라고 하는 그 한 시간의 예배 퍼포먼스에 여러분들이 가장 집중하는 게 뭐예요? 목사의 설교 아닙니까? 근데 그 예배라고 하는 하나의 그것을 따질 때에 찬송도 있고 기도도 있고 무슨 묵상도 있고 헌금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가장 집중하는 게 뭐예요? 여러분들이 가장 신경 쓰는 게 뭐예요? 그게 설교잖아요. 여러분들이 정말로 가장 집중하는 그것, 그 설교. 거기에 여러분 너무 목숨 걸지 말라는 거예요. 예배의 전부는요, 설교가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은 예배의 전부가 설교처럼 생각하잖아요. 아닌가요? 우리 목사님 설교 너무 좋아. 이렇게 여러분 혹시 전도하거나 밖에 외부의 교회를 홍보하지 않습니까? 그럼 그 목사가 죽으면 그 교회는 나쁜, 그 목사가 죽거나 떠나면 그 교회는 나쁜 교회가 되는 건가요? 목사의 설교에 여러분들의 신앙을 맡기지 말라는 거예요. 물론 목사의 설교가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그 메시지를 전달하는 포인트가 될 수는 있겠지만, 여러분의 설교 속에서, 여러분의 신앙 속에서 설교의 비중을 낮추고 여러분의 기도와 여러분의 찬양과 여러분의 삶의 그 길들, 걸음들을 한 번 더 고민해야 된다니까요. 그것의 가장 첫 번째가 여러분들이 성경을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말씀을 한 번 더 보는 거고, 목사의 그것보다 여러분들이 바라보는 성경의 이 구절들에 대한 것들을 여러분들이 질문하는 거예요. 이건 어때요? 이거는 뭐예요? 라고 여러분들이 질문해서 성경적 지식과 그것에 대한 문화와 이런 것들을 공부해 나가고, 가르쳐 주는 대로 말고 여러분이 그걸 해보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해보고 여러분이 가보자는 거예요. 불편하고 힘들어요? 여러분 신천지에 지금 다니는 사람들이요, 어떤 사람들인지 아닙니까? 교회에 대충 다니는 사람들이 신천지에 빠진 게 아니에요. 열심히 해보고 싶고 열심히 뭔가 말씀에 갈급한 사람들이 신천지에 가는 거예요. 거기 보면 맨 처음에 뭐 시작해요? 성경 공부 시작하잖아요. 여러분 그 성경 공부에 빠져가지고 거기 가는 사람들 되게 많아요.
그럼 뭡니까? 여러분들 성경 보고 싶고 성경이 제대로 알고 싶고 보이고 싶고 이런 거 아니에요? 맨날 그 붕붕 떠있는 이선, 이 하늘에 막 붕붕 떠있는 이런 이야기 말고 정말 여러분들한테 착 감기는 이런 찰진 말씀, 찰진 이야기들을 해주는 그런 거 원하잖아요. 그러면 목사가 둥둥 떠있는 이런 뭐 헛소리 같은 이야기 할 때 여러분이 찰진 말씀에 대해서 물어봐, 궁금하면 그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근데 신천지 가면 가르쳐 주잖아요. 이게 이만이다라고 얘기해 주잖아요. 우리의 그분, 재림주, 영생하신 그분. 여러분, 갈급한 게 있으면 찾으십시오. 근데 신천지는 아니야. 정말 신천지는 아닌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신천지 가잖아요. 혹시라도 뭐 성경 공부 외부에서 한다고 하다가 뭐 신천지 가고 막 이러지 마시고 목사님한테 물어보십시오. 목사님한테 궁금한 거 물어보시고 목사님이 기도합시다. 하나님께서 알려주십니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면 얼른 교회를 나오세요. <laughs> 중요한 건 여러분의 신앙에 목숨을 거십시오. 목사의 설교에 목숨 걸지 말고. 그 목사는 언제든 떠날 수 있고요. 아무리 말씀 좋은 목사라도 말을 잘하는 목사라도 죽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신앙을 어떻게 지킬 겁니까? 그러면 그 교회를 나쁜 교회를 만들지 말고 여러분이 신앙으로 제대로 만들어 놓은 그 공동체를 여러분들이 만드시길 바랍니다. 신앙으로 제대로 선 공동체. 그 신앙이라고 하는 것의 주체와 중심은 성경이에요. 성경과 가장 가까운, 그러니까 구원받은 사람들이 표대를 향해 달려나가는, 그리고 구원받은 사람들이, 예수 믿은 사람들이 성경대로 성화되어 나가는, 실천해 나가는, 영성이 살아있는, 영성은요, 귀신을 보고 하나님을 만나고 이런 게 영성이 아니에요. 영성은 바로 성경을 실천해 보려고 하는 그런 거예요. 자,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실천을 강조합니다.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라고 하는 그리스도의 말씀처럼 그것을 지키고 제자된 도리로서 따라가고, 그 다음에 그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고 제자를 만들어내고 침례를 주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걸 하는 거예요. 그 신앙 지켜내는 거예요. 성경에 별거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내 삶으로 살아내는 것, 그것이 구원에 이르는 길이잖아요. 믿었어. 예수님을 그래 내가 믿는다고 했어. 근데 안에 성경대로 하나도 안 살아. 사랑하지도 않고 저주만 하고 살아. 맨날 복 달라고 해. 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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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 하고 다니는데요. 복, 그지 같아. <laughs> 맨날. 그지가 살아.
그게 맞습니까? 우리에게 정말 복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복을 가진 거예요? 복을 만난 거예요? 복한다고 그 복이 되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 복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천국을 소유하는 게 복이에요. 여러분, 복은 그런 거예요. 여러분, 제발 신앙을 목사의 설교에 맡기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경험한 하나님, 여러분이 만난 하나님, 성경을 통해서 만나고 성경을 통해서 여러분 경험하고 성경을 통해서 여러분이 실천해내는 그 하나님의 모습이 여러분들의 신앙의 중심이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제 추석길에 내려가시는 여러분들의 마음과 길과 그리고 또 만나는 그 가족들에게 늘 평안이 있기를 제가 기도합니다. 그리고 이번 명절에 남편들의 그 모습으로 인해서 아내가 한 번쯤 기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남편 잘한다고요? 그럼 잘하면 더 잘하고 계속 하시면 되고요. 안 하시는 남편들은 그렇게 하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강요하지는 마십시오. 안 되는 사람은 절대로 안 됩니다. 그리고 이 방송을 듣는 남편분들이 좀 하시면 좋겠고요. 아내가 듣고 남편에게 강요하면 싸움 납니다. <laughs> 우리 남편도 좀 했으면 좋겠다라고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그렇게 잘하는 사람들 자꾸 만나게 하세요. 그래야 됩니다. 오늘 우리 크리스찬 TV를 듣는 이 방송을 들으시는 여러분들의 명절이 즐겁고 행복하길, 그리고 아무 사고 없이 먼 길 다녀오시는 여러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크리스찬 TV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크리스천 TV.